이십이 년 팔월 칠일 애지모 부업자 지원팀 줌모임 공지사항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팔월 무이자 할부 카드 안내입니다. 일반 주문 및 자동 주문일 경우와 또 스마트 결제용, 또 온라인 전용 각각 적용하는 어, 할부 개월수가, 무이자 할부 개월수가 상이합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이리빙 추석 선물 세트 리플렛이 출시되었습니다. 하이리빙의 다양한 상품 정보를 만날 수 있는 프리미엄 이천이십이 추석 리플렛이 팔월 삼일 출시되었습니다. 새롭게 선보이는 다양한 추석 세트 선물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추석 선물 세트 운영 안내입니다. 하이리빙에서 정성껏, 정성껏 준비한 건강하고 다채로운 선물 세트로 소중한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 좋겠습니다. 팔월 팔일부터 구월 이십삼일까지 운영됩니다. 어, 추석 연휴 전에 주문하고 배송 받으시려면 하이리빙 일반 상품은 구월 이일 오후 네 시까지 주문하셔야 되고요. 업체 직송 상품은 어, 구월 사일 자정까지 주문하셔야 추석 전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이리빙 추석 선물 세트에 실속 있는 구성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부담은 낮추고 품격은 높인 선물 세트, 추천 실속 선물 세트가 있고 품질과 구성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선물 세트인 역대 베스트 선물 세트가 있습니다. 또한 신규 한정 선물 세트도 여러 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신규 선물 세트 중에 제주 육 차 산업에 대한 안내입니다. 하이리빙은 제주 농업 농촌 육 차 산업지원센터와 엠오유를 체결하여 제주 육 차 산업이 농업 농촌의 활성화에 도움이 되도록 하이리빙에서도 동참하고 있습니다. 추석 선물 세트 관련 안내 및 정정사항입니다. 엔트리 커큐민 씨쓰리 맥스 오 플러스 원이 팔월 팔일 내일부터 주문 가능하며 팔월 말에서 구월 초부터 순차 배송될 예정입니다. 추석 리플렛에 가격이 잘못 표기되어 정정하여 드립니다. 성경김 팔 회 도시락김의 가격이 만 천오백 원으로 어, 수정하고 성경김 재래 전장김이 만 육천오백 원, 성경김 녹차 식탁김이 만 천오백 원으로 가격을 정정합니다. 엔트리 비타민 씨 천 엑스 사 플러스 원이 십오만 오천육백 원으로 가격을 정정합니다.
엔트리 단상자 재질 변경 안내입니다. 엔트리 패키지는 자연 환경을 고려한 포장 방법 및 친환경 소재를 지향하여 지구 환경 보호의 사회적 책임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기존 패키지에 적용되었던 얼스팩의 수급이 불안정하여 더 뱀부로 변경합니다. 기존 상품 재고 소진 후 순차적으로 팔월부터 적용될 예정입니다. 추석 기념 이벤트의 하나로 침향이 사 플러스 원 개별 배송 이벤트를 합니다. 팔월 팔일부터 구월 이십삼일까지 운영되오니 많은 활용 바랍니다. 개별 배송 이벤트는 지사 주문, 전화 주문 시에만 적용됩니다. 역시즌 특별기획전 건강가전 증정 이벤트 연장 안내입니다. 구월 일일까지 진행됩니다. 라파 사공이 브이아이피 구매 시 엔트리 관절 키퍼 증정하고요. 시모누 이엑스 분리 구매 시 온구방석이나 경추 베개 두 개 증정합니다. 시모누 엘엑스 분리 구매 시에는 경추 베개 두 개 증정하고 시모누 이엑스, 엘엑스 싱글 구매 시에는 경추 베개 한 개 증정하는 이벤트입니다. 건조기용 섬유 유연제 향수 시트 출시 안내입니다. 본 상품은 건조기 사용 시 필수 아이템으로 간편하게 쏙 뽑아서 건조기 사용 시 빨래와 함께 넣어주면 floral woody musk 타입의 블랑쉐 향이 은은하게 오래 지속됩니다. 시즌 한정 여름 이불 출시 안내입니다. 끈적끈적 불쾌한 여름 상쾌한 잠자리를 제공해드릴 시원한 시어서커 원단으로 제작된 누비 이불을 시즌 한정으로 운영하오니 많은 애용 부탁드립니다. 신규 할인 쿠폰 상품 운영 변경입니다. 안내입니다. 팔월 일일 가입하는 신규 회원부터 하이리빙의 우수한 제품을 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할인 혜택을 드리고자 현재 운영 중인 신규 할인 쿠폰 상품을 변경하여 운영합니다. 변경, 어, 내용은 신규 회원 가입 후 삼만 원 이상 첫 구매 시에 샵 H, H를 지급하고 총 삼십오 개 상품에 대한 십 퍼센트의 할인 쿠폰을 발급합니다. 쿠폰 확인하는 방법은 핸드폰에서는 하이리빙 어플이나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좌측 상단에 메뉴 버튼을 터치하시고 마이룸의 나의 쿠폰 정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피씨에서는 홈페이지 로그인한 후 우측 상단에 쿠폰 정보를 클릭하시면 신규 할인 쿠폰 상품 리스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신규 할인 쿠폰은 가입 후 삼, 구십 일 동안 사용할 수 있고 한 상품에 한 번씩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타임리셋 리뉴얼 출시 기념 증정 이벤트가 구월 이십삼일까지 진행됩니다. 더 프레스티지 두 세트를 구매하시면 에이치피, 씨피 up 시켜드리고 티아 매직 스틱을 이백 개 한정으로 증정합니다. 더 프레스티지 한 세트를 구매하시면 에이치피, 씨피 up 시켜드리고 타임리셋 에센스 로션을 증정합니다. 타임리셋 마이크로 세럼과 에센스 로션을 구매하시면 글로우 미스트 세럼을 증정하고 타임리셋 에센스 워터와 에센스 로션을 구매하시면 퀀치 hydrating 마스크를 증정합니다. 하이리빙 멤버십 매거진 비전 H 이천이십이 상반기 통합본이 칠월 이십팔일 출시되었습니다. 다채로운 신상품 출시, 빛나는 성공자들 New Leaders 인터뷰 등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의 의미와 성과를 되돌아보는 것은 물론 생활 속에서 활용할 수 있는 유용한 정보를 담았습니다. 피씨나 모바일로 다운받아 많은 활용 바랍니다. 어, 신상품 안내입니다. 떼즈블랑 코어 에센셜 리블루가 출시되었습니다. 마린의 풍부한 미네랄과 deep hydrating 시스템으로 건강한 피부 본연의 빛을 깨워주는 수분, 보습, 집중 케어 시스템인 코어 에센셜 리블루 라인이 출시되었습니다. 어, 코어 에센셜 리블루 리뉴얼 출시 이벤트가 구월 이십삼일까지 진행됩니다. 코어 에센셜 리블루 세트를 구매하시면 에이치피를 up시켜드리고 퀀치 hydrating 마스크를 증정합니다. 코어 에센셜 리블루 토너와 에멀전을 구매하시면 엠지에프 revitalizing mist를 증정합니다. 하이리빙 창립 이십육 주년 기념으로 건강식품 사 플러스 원이 상시 운영되고 있습니다. 리스트를 참고하셔서, 어, 사업에 많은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위세 네이처 포밍 hand wash 출시 안내입니다. 위세 네이처 포밍 hand wash가 새롭게 리뉴얼 되어서 칠월 이십구일에 어, 출시되었습니다. 많은 관심과 이용 부탁드립니다. 인체 적용 시험으로 입증된 탁월한 구십구 퍼센트의 항균력과 자연유래 세정 성분을 담은 부드러운 밀도 버블로 저자극 세정제입니다. 참바다 보리굴비 회원가 인상 안내입니다. 원부자재의 지속적인 가격 상승과 고수온으로 인한 어항이 좋지 않아 불가피하게 회원가를 인상하게 되었습니다. 팔월 일일부터 오만 팔천구백 원에서 육만 사천오백 원으로 회원가가 변경됩니다. 항균 듀얼 면봉, 면봉 일시 운영 중단 안내입니다. 원부자재 수급 이슈 및 협력사 사정으로 인하여 일시 운영 중단됩니다. 리뉴얼 상품이 구월 출시 예정이오니 상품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팔월 하이에듀 일정 공지입니다. 매주 화요일 어, 타, 어, 드림스퀘어에서 강의가 진행됩니다. 각 강의는 매주 화요일 삼십 분씩 진행됩니다. 열한 시 오십 분부터 떼제블랑 이진아 강사가 진행하며 열두 시 이십 분부터는 엔트리 강사 이지영 강사가 진행합니다. 이번 주 팔월 구일은 이진아 강사가 새로운 신상품 타임 리셋을 한 시간 동안 강의합니다. 팔월 통합 라이브 강의 일정 공지입니다. 이번 주 수요일 팔월 십일에는 으라차차 하이리빙 방송이 하이리빙 공식 유튜브에서 방송됩니다. 팔월 십칠일에는 디톡스 강의, 팔월 이십사일에는 헬리코 닥터 치약, 팔월 삼십일에는 관절 뼈 건강에 대한 통합 라이브 강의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칠일 애지모 부업자 지원팀 줌모임 공지사항을 마치겠습니다.